안녕하세요. 영화 몬스터에서 태수 역을 맡은 이민기.
복순 역을 맡은 김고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영화 몬스터 팀이 이천십사 년 소치 동계올림픽에 참가하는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들 모두를 응원합니다.
우리 국가대표 선수들이 다시 한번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해주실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우리 선수들이야말로 진정한 몬스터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희 응원 팍팍 받아서 괴물 같은 괴력의 힘을 보여주세요. 삼월 저희 몬스터도 기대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잘생겼어요. 내 동생 죽여.
나 이 아저씨가 진짜! 은정아! 은정이 어디 갔어?
나보다 강한 사람을 만나. 내가 죽일 수 없는 사람.
몬스터 삼월 십삼일 대개봉.